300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70m 앞 좌회전입니다.
열어봐.
엄마 이러고 찍어도 되는 거야? 이렇게 입고?
응. 귀여워. 도시락 케이크. 와. 생각보다 엄청 작더라고.
아, 서원아!
<laughs> 대박이지.
야!
얼른 빨리.
아, 어떡해.
와.
와, 진짜 대박.
상상도 못했지?
상상도 못했지?
<laughs>
와, 진짜, 너 진짜. 이거 어떻게 신냐?
짱 예뻐.
아, 어떡해.
245야. 이쁘다. 진짜. 신어봐.
와, 씨, 딱 맞아. 아, 나 너무 좋아. 사이즈 딱 좋아.
딱이야?
와, 대박.
정 사이즈 사면 된대.
엄마 그냥 정 사이즈거든. 여기 좀 아프겠는데.
처음엔 좀 그럴 수 있대. 응. 양말 잘 신어야 돼.
<laughs> 뭐래.
예쁘다. 오, 키가 더 커졌어.
4cm야, 4cm.
사이즈 딱 좋아.
더워. 엄마 표정을 찍고 싶은데.
야, 진수아.
응? 왜?
품범.
아. <laughs> 엄마 사진 실력을 보여줘. 다 된 거야? 다 찍었어?
아니?
엄마가 맨날 하는 게 이런 거 아니야?
잘 세우네. 손 달 것 같아. 지금아. 이거랑 신발이 엄청 커 보여. 사진상. 위에서 찍어야지.
<laughs> 수아, 엄마 톡 봤어?
어, 깜짝아. 아니, 뭐?
톡 푸사.
아니, 못 봤어. 엄마 방금 순간 마녀 같았어. 진짜 무섭다. 아, 진짜 케이크 작아 보인다. 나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. 초 안 꼽아요? 여기지? 좀 더 위에. 이쁘다. 초도 내가 골랐어.
고마워.
이거 어떻게 하면 돼? 내 손가락 타면 어떡해? 안 타. 이렇게 하면 내 손 뜨겁잖아. 이렇게 하면. 그치, 수원아, 라이터는 이렇게 켜야지. 이렇게? 응. 켜봐. 무서운데? 이렇게? 이렇게 잡고. 아, 이건 할 줄 아는데. 해봐. 그거 갖다 대. 아.
<laughs> 엄마. 응. 꺼냈어?
응.
뭐야, 올라 그래.
어떡해.
<laughs> 엄마의 눈알만.
고마워.
엄마 딸 퍼먹음. 이거 먹을래?
그거 너 먹어, 이거 엄마 먹을게. 이거 이거?
귀엽다. <laughs>
내 엄마가 엄마 찍을게.
응.
뭐야?
엄마가 딸 찍어야 돼.
알았어. 너 이거 집어가, 그럼.
위치상.
어? 어?
이렇게 먹는 거야.
가죽이 날씨가 너무 성공이야. 응. 잘 샀어. 어디서? 나 골라. 잘했어. 일 끝나고 바로 픽업. 엄마도 픽업했어. 진짜? 그거 날라왔지. 아, 헐, 거기서? 짐도 많고 하니까? 아, 비가 어마무시 왔어. 뭐야, 우리 통했네?